드디어 진료! 열심히 받고 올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받은 여드름 십 차 진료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할 겁니다. 할게요. 어, 어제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재생관리를 받았어요. 음, 늘 그렇듯 저 진정 크림 발라주시고 간호사 언니가 오셔가지고 압출을 해주셨어요. 이번에 조금 월경 시기가 와서 여드름이 조금 몇 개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화농성으로 올라온 여드름 짜주셨어요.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이 여드름도 원래는 화농성 여드름이었는데 어, 조금 이게 딱딱할 정도로 농이 많이 차오른 상태여서 간호사 언니가 어, 그 의료용 바늘 있죠? 그걸로 찔러서 압출을 해주셨어요. 굉장히 농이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간호사 언니께서. 그래서 이런 거나 아니면 좀 좁쌀 여드름 같은 거 이런데 조금 아마 자세히는 보이진 않겠지만 한 세네 개 정도 조금 농이 나오는 그런 여드름을 짜주고 좁쌀 여드름 몇 개를 짜주고 끝났어요. 평소보다는 굉장히 수월하게 압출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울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압출을 해주고 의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침을 몇 개 놔주셨어요. 시간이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간호사 언니가 오셔가지고 이 침을 전부 빼주시고 이제 일반 시중에서 파는 그런 얇은 시트 있죠? 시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어쨌든 침을 놨으니까 진정하라고 이제 팩 해주셨어요.
그 팩을 해주시고 한 십오 분 후에 다시 들어오셔서 팩을 떼주신 다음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렇게 얼굴에 뭐 기계를 뒤집어 썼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아마 어, 재생관리 피디티 알비 빨간색과 파란불이 이렇게 번갈아가며 나오는 재생관리예요. 모든 진료가 끝났습니다. 음, 집에 가서 정리해드릴게요. 그거 받고 끝! 정말 간단했죠. 요번 진료는 되게 진짜 그냥 기본적인 재생관리를 받았어요. 음, 그렇게 하고 끝이 났습니다. 별거 없죠. 다만 다른 점은 오늘은 보셨겠지만 방금 그 재생관리 피디티? 응, 피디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영상으로 찍어놨어요. 저번엔 제가 영상을 못 보여드려서 되게 아쉬웠는데 어, 핸드폰으로 이제 잘 동영상 모드로 켜놨다가 간호사 언니가 나가시자마자 바로 영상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음. 사실 요번 진료는 정말 크게 압, 압출 빼고는 아픈 게 없었어요. 침 같은 경우도 어, 그닥 아프다고 느끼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 진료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제 십 차 진료에 대한 기록은 끝입니다. 예! 근데 이제 다음 십일 차 진료는 어, 언제 가지고 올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 여드름 진료가 거의 월화수 중에 삼 일 중에 하루에 올라왔잖아요. 근데 어, 그게 다음 십일 차 진료는 언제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음, 빠른 시일 내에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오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진료를 받아야겠죠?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화이팅 합시다. 안녕.